자, 이번엔 확률과 통계 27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주머니에 4, 5, 6, 7이 하나씩 들어있다고 했고요. 동시에 두 개의 공을 꺼내서 적힌 수의 합을 확인한 후 다시 넣는 시행을 하니까 복원 추출이 되겠죠. 그럼 합을 우리가 기록했을 때 나올 수 있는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정의를 하면요. X는 가질 수 있는 값이 4, 5를 꺼냈을 때 9가 될 거고요. 10, 11, 12, 13, 6, 7 꺼냈을 때 13도 가능하시겠죠. 자, 그랬을 때 대응하는 확률을 구해보시면요. 9가 나올 확률은, 자, 우선 4개 중에 2개 뽑는 경우의 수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4C, 6개가 될 겁니다. 9를 뽑는 경우는 4, 5, 그 다음에 10이 되는 경우는 4, 6, 11이 되는 경우는 5, 6과 4, 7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되겠고요. 12는 한 가지, 13도 6, 7에 한 가지 해서 이렇게 이산확률 분포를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잔계산은 안 하겠습니다. 우리가 평균을 구하시면요. 6분의 9 더하기 10 더하기 22 더하기 12 더하기 13 하셔가지고 계산하시면 11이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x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시면은 6분의 이거 보고 할게요. 81 더하기 100 더하기, 자, 121인데 두 개 있으니까 242 더하기 144 더하기 169 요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자, 계산하시면은 3분의 368이 나와서, 자, 그래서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을 제곱한 값을 빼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여기 제곱한 121을 빼시면 되어서 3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단순 계산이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 믿을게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그 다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x에 대한 분포를 구한 거고요. 자, 이 시행을 4번 반복하여 확인한 네 값의 평균을 x바라 했으니까 x바는 표본 평균이 되겠습니다. 해서 크기가 4인 표본 평균의 역할을 할 수가 있으실 거니까 우리는, 자, 이에 따른 분산은 여기에 모분산을 4로 나눈 값이 되겠으니까 12분의 5가 되겠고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시그마까지 가셔야 되는 거니까 x 표본 평균의 시그마는 저거 근호를 씌운 <laughs> 자, 2루트 3분의 루트 5니까 6분의 루트 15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여기로 갈게요. 자, 문제에서 ax bar 마이너스 시그마, ax bar 마이너스 7의 시그마를 물어봤으니까 이 녀석은 a배의 시그마 x bar와 같은 값을 가질 거고요. 자, 여기 있는 값은 좀 전에 저희가 6분의 루트 15로 구해놨으니 6분의 루트 15의 a가 되겠습니다. 근데 그 값이 루트 15라고 했으니 양수 a 값은 6이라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보기에서 답을 고르면 3번에 있겠습니다. 자, 28번입니다. 1, 2, 3, 4, 5, 6이라는 집합에서 같은 집합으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제겠죠. 나 조건을 보니까 뭐 자주 나오는 형태의 그 줄 세우기 문제가 되겠네요. 이쪽에 등호 없는 것만 신경 쓰시면 중복 조합으로 간단하게 결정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가 가조건이 있는데 f의 치역을 y라고 했을 때, 네, 근데 f1, 1의 함수값이 y의 치역의, 즉 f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누가 봐도 f1의 그 함수값에 따라서 분류를 하시면 되겠죠. f1이 가질 수 있는 함수값은 6개 중에 하나인데 일단 f1이 1이 돼버리면 치역이 하나가 됩니다. 치역이 1인 경우는 여기 지금 서로 다른 적어도 두 개는 나와야 되잖아요. 등호가 있기 때문에, 등호가 없는 게 하나 있기 때문에. 자, 따라서 치역이 1인 경우는 안 되니까 가볍게 제껴주시고, 저희는 f1, 요 값이 2인 경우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얘가 2란 얘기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란 얘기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계산해 볼 건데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2가 여기 들어가겠죠. 그러면서 F2로 가능한 값이 이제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는 F3, F4, F5, F6. 좀 귀찮아도 그냥 다 쓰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자, 치역이 두 개라고 했죠. 자, 그런데 여기 이미 하나의 치역이 나왔고요. 여기가 크다니까 여기는 당연히 얘보다 큰, 얘가 아닌 어떤 값이 결정이 돼야 되겠습니다. 근데 치역이 두 개밖에 없다고 했으니까요. 자동으로 F2는 2라는 값으로 결정이 되시겠죠. 이해되시겠나요? 얘가 2가 아닌 값이 나오면 이미 여기서 치역이 두 개 나오니까 치역이 3개 이상 나오시게 되는 거니까 주어진 조건을 위배하시겠죠. 자, 따라서 F2는 2라는 값으로 결정되실 거고요. 자, 2보다 큰 원소는 4가지가 있겠죠. 3, 4, 5, 6 4가지 중에 예를 들어 얘가 3이라고 치면은 그 뒤에 것들은 전부 다 3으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나머지는 다 등호로 연결시키면 되니까 F3으로 고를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고요. 2보다 큰 원소는 4가지가 있기 때문에 F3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예요. F1이 3인 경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치역의 원소의 개수도 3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F1 자리에 3을 결정시키고 요 부등식을 다시 써주면요. 3보다 크거나 같은 F2가 있고 얘보다 큰 F3, 그 다음에 크거나 같은 4, 5, 6들이 있겠습니다. 자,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3개인 걸 주목하시고요. 여기서 이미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요 오른쪽 밑줄 친 요만큼씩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치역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는 여기서 소분류를 하겠습니다. F2가 3인 경우가 있겠죠. 요거 먼저 한번 풀어볼까요? 자, 얘가 3이면 현재 지금 치역은 여전히 하나겠죠. 그럼 요 뒤에, 즉 3보다 큰 원소인 4와 5와 6 요 세 가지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가 여기에 보여야 될 겁니다. 그럼 경우의 수를 어떤 거 두 개가 보일지를 먼저 결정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4하고 5가 여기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 두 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4개 고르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2와 4로 뭐 아무렇게나 나열하는 모든 경우를 다 구한 거니까요. 이 경우의 수 중에서는 2, 2, 2, 2로 배열되는 경우랑 4, 4, 4, 4로 배열되는 경우, 그 두 가지 경우가 포함된 경우의 수기 때문에 그 두 가지는 제해 주셔야겠죠. 4하고 5는 반드시 나와야 되는 원소니까요. 자, 따라서 경우의 수를 구하시면 2, 3, 4, 5, 4, 3, 1이니까 5 빼기 3에 3 곱하는 거니까 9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F2가 4인 경우를 해보죠. 자, F2가 4인 경우는 여기를 4로 믿어볼까요? 그러면 자, 그 뒤로는 4보다 큰 하나가 더 나오셔야 되겠죠? 그럼 아까 1번 케이스 구한 거랑 다름없이 그냥 4보다 큰 원소가 5와 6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F3만 결정을 하면 그 뒤로는 똑같은 걸로 따라가겠죠. 따라서 F3이 결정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F2의 값이 5면 어떨까? 자, 그럼 여기가 5라고 믿으면 5보다 큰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6밖에 없죠. 그럼 F3은 6이고 그 뒤로도 당연히 6으로 결정되어야 되기 때문에 경우의 수는 유일하게 한 가지밖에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 케이스는 없을 거니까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케이스는 요거 세 개를 더한 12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세 번째 안 되니까 여기다 그냥 간단하게 쓰고 넘어갈게요. 세 번째 케이스는 F1이 이제 4가 되는 케이스인데, 그럼 치역의 원소의 개수 역시 4개가 돼야 되겠죠. 근데 F1이 4가 되는 순간 4보다 크던 크거나 같던 한 원소의 개수는 절대 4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F1이 4가 되는 경우의 수는 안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가능한 경우는 요 두 가지밖에 없어서 정답은 16이시고요. 보기에서 고르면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29번입니다. <clears throat> X와 Y가 모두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고요. 모든 X에 대해서 요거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좀 이따 볼 거예요. 자, 근데 미지수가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으시죠? 그쵸? 굉장히 많은 걸 푸셔야 되는데, 일단 X에 관련된 미지수 두 개에 관련된 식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X에 들어있는 요 미지수 두 개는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부터 풀어보시죠. 그럼 첫 번째 스텝에서 자, 요거 표준화 시켜서 보면 좀 좋을 것 같죠? 확률이고요. 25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눈 여긴 0이겠습니다. 자, 그 확률이 0.3413인데요. 우리 3413에 해당하는 대응하는 Z값이 1인 걸 알고 있고요. 좀 주의사항은 음수겠죠. 자, 따라서 요 값이 마이너스 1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확률 0부터 Z가 이쪽을 표준화 시키겠습니다. 여기는 70-M1 나누기 시그마 1이 될 거고요. 자, 이 값이 0.4772가 되었으니 4772에 대응하는 Z값은 2가 될 거고요. 여기 양수니까 그냥 요 값을 우리가 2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자, 따라서 두 개의 연립식을 풀어주시면요. 자, 뭐 25-M1은 마이너스 시그마 1이 되겠고, 세로로 쓸까요? 70-M1은 두 배의 시그마 1에 의해서 두 개를 빼시면 되겠네요. 그럼 45는 3 시그마가 되어서 자, 시그마 1은 15가 나오시고 M1은 15 집어넣으시면 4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저희가 X에 대한 분포 두 개는 완성을 했겠죠. 자, 두 번째 단계를 가겠습니다. 문제가 좀 특이하게 나왔는데 두 번째 단계에서 이 박스 조건을 풀어주시면 좋겠죠. 자, 여기는 여전히 표준화 가능한 두 개의 부등식이기 때문에 표준화를 적용해 주시면 확률 Z는 자, 평균이 X의 평균은 아까 40이라고 했죠. 그럼 40을 빼주시면 3x 더하기 30 나누기 표준 편차 15가 되실 거고요. 자, Y쪽 표준화 시켜주면은 Z는 자, 2x 플러스 90 마이너스 M2 나누기 시그마 2가 되는데 요 확률의 합이 1이랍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얘는 Z가 왼쪽 넓이, 여기는 오른쪽 넓이가 되겠죠. 근데 이게 그냥 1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라고 했으니까 주어진 식은 X에 관한 항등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떠한 X가 들어오더라도 요 두 개의 합은 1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스럽게도 여기와 여기에 그 경계의 값이 같아야 걔보다 왼쪽, 걔보다 오른쪽 넓이 합이 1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요 동그라미 친 노란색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식을 쓸 건데요. 볼게요. 15분의 3x 더하기 3, 요거는 이렇게 분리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써주면요. 5분의 x 더하기 2는 요거 써주시면요. 뭐 쓸 게 없네요. 시그마 2분의 2x 자, 더하기 시그마 2분의 90 마이너스 m2 이렇게 작성을 한 이유는 뭐냐면 주어진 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계수 비교 용이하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여기 계수는 5분의 1이니까 여기 계수는 10분의 2가 돼야 되므로 시그마 2는 10이 되겠고요. 자, 그럼 여기 계수가 2니까 여기는 10분의 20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얘가 20이 되기 위한 M2는 70이 되므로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은 M2와 시그마2의 합이 되겠죠. 따라서 M2와 시그마2의 합은 자, 70과 10의 더하기니까 80이 되어서 네, 정답은 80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30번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좀 간단하게 써놨는데요. 현재 왼쪽에 있는 등은 주 백색으로 켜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왼쪽 등은 현재 뭐 A라고 할까요? A에 있는 등은 현재 2에 위치해 있습니다. A에 있는 등은 주백색이고요. 저희가 뭐 계속 이런 말 하기 좀 힘드니까 여기 상황을 1, 2, 3, 4 상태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사위를 딸깍 누르면은 다시 한번 제가 돌아가면서 1이 되시겠죠? 4에 대한 나머지에 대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A는 주 백색의 상황에 있고요. B라는 전등은 현재 지금 꺼짐 상황에 있겠습니다. 4의 상황에 놓여 있겠죠. 자, 이랬을 때 주사위를 3번 던졌을 때 두 개의 등이 서로 같은 상태에 있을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주사위를 3번 누르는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216이 되겠죠. 이거 지금 조건 확률은 아니겠습니다. 그냥 단순 확률을 구하는 문제인데 조금 복잡해요. 잘 보시면. 자, A가 이게 지금 어떻게 눌러야 서로 같아지냐를 고민하기보다는 어떤 상태로 같아지느냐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를 하셔서 푸시면 좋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자, 둘이 적당히 버튼을 눌러서 1의 상태에서 만난다고 가정하시면 좋겠죠. 세 번을 눌렀을 때 1의 상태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의 상태에 가려면 요거는 번호를 그냥 부여하지 않겠습니다. 1의 상태에 가려면 자, 얘도 조금 움직여야 되고 얘도 조금 움직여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근데 계속 나오는 거니까 여기를 좀 위에다 쓸까요? 현재 지금 A는 2의 상황에 놓여 있고 B는 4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얘가 현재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1에서 만나는 경우예요. 자, 그러면 얘도 적어도 3은 이동을 해야 되겠죠. 즉 주사위를 던졌을 때 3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여기가 5가 되어서 나머지가 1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미리 말해둘게요. 3이 나와도 되겠지만 4를 더 더한 7이 나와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될 숫자, 최소 숫자를 먼저 구한 다음에 4를 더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갈게요.
자, 그러면 2가 1이 되기 위한 수 3을 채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A 주사위는 왼쪽 스위치를 누르는 경우이기 때문에 요거밖에 못 쓰거든요. 그럼 2와 1이 있겠습니다. 순차적으로 쓸게요. 자, 근데 여기는 7이 될 수가 없겠죠. 네, 세 개로 저 1, 2 가지고는 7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A는 반드시 이렇게 두 번을 눌러서 1의 상태에 와야 되겠고요. B가 1의 상태에 오려면 현재 1을 더하면 될 건데 1은 B에선 만들 수 없는 수겠죠. 그래서 한 번을 눌러서 1과 같은 역할을 하는 5 또는 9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한 번 눌러서 9는 나올 수 없으니까요. B는 5면 좋겠죠. 그래서 가능한 케이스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2의 상태에서 만나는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A가 2의 상태이기 때문에 A가 가만히 있고 B가 움직여서 2에 도달해도 되겠고요. A가 4만큼 움직여서 2의 위치를 다시 하시고 B가 2가 되면 되겠죠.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A가 움직이려면 4가 더해져야 되는 거니까 2, 2로 4를 만드시고요. 그럼 A는 여전히 2의 상태, B는 2의 상태로 가야 하기 때문에 2를 더하셔야 됩니다. 2는 더할 수 없으니 6을 더하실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여기 좀 분리를 하겠습니다. 2를 만들 때 A는 가만히 있고 B만 2로 가는 경우예요. 자, 그러면 B가 두 칸은 갈 수 없다고 했으니 B가 6칸이 가는 경우를 고민할 건데 B를, 그러니까 오른쪽 스위치를 세 번 눌러서 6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너무 작아요. 그래서 10을 만드는 경우를 먼저 할 건데요. 10을 만들려면은 가능한 경우가 4와 3과 3을 누르는 경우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기 10을 만드는, 여기 조그맣게 쓸까요? 10을 만드는 경우를 썼고요. 14를 만드는 경우를 써보도록 하죠. 자, 14를 만드는 경우는 6, 6, 2는 안 될 거니까요. 6, 5, 3이 있겠고요. 여기서 하나 주면 되겠죠? 6, 4, 4가 있겠고, 여기서 하나 줬을 때 5, 5, 4가 있겠습니다. 14를 만드는 경우는 세 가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죠? 또 18을 만드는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하겠습니다. 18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뭐가 있을까요? 666밖에 없겠죠? 3개 써서 18 되는 경우는 이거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3이 되는 경우의 수를 하겠습니다. 자, 상태가 3에서 만나려면 얘도 조금, 얘도 조금 움직여야 돼요. 얘가 5칸 움직이면 힘들 거니까요. 얘는 한 칸 움직여야 되므로 반드시 1이라는 주사위가 눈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자, B가 3으로 가려면 3의 상태만큼 플러스가 돼야 되는 건데 3은 안 되겠죠. 그래서 7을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7을 움직이는 경우의 수는 4, 3밖에 안 보이네요. 자, 그래서 1, 4, 3이 가능하시겠고요.
그 다음에 혹시 11을 움직일 수 있는지 고민해보죠. 11을 움직일 수 있는지 고민해 볼 거니까 두 번 눌러서 11 되는 경우의 수가 6, 5가 있으시죠? 그래서 1만큼 갔다가 6, 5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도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으니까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자, 다른 케이스 없고요. 네 번째에 대해서, 자, 네 번째 4의 상태에서 만나는 경우에요. 자, 그러면 A가 지금 B는 현재 스코어 4거든요. 그럼 A가 한 바퀴 돌고 4로 가는 경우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A가 4로 가기 위한 더해야 될 숫자는 2가 되는데요. 6이 돼도 되겠죠. 그래서 2, 2, 2 케이스가 있습니다. 요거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요 문제를 풀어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누락이 안 생기게 세야 되겠습니다. 뭐 중복은 잘 생기지 않겠죠. 누락 안 되게 세야 될 거니까 요런 거 하나 빼먹으면 좀 치명적이겠죠. 그래서 이거 좀 안 빼먹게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A가 두 바퀴를 돌아서 4의 상태에 위치하는 경우의 수는 썼고요. A가 당장 4에 위치하는 경우는 일단은 이 정도로 할까요? 2를 한 번 쓰면은 4에 도달하겠습니다. 그럼 2를 한 번 쓰는 경우는 B의 스위치, 오른쪽 스위치를 누를 수 있는 게 두 번이 되겠고요. 4라는 스위치 현재 상태에서 4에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4, 8, 12 이런 식의 그 숫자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4는 나올 수가 없겠죠. 8은 나올 수가 있나요? 고민해 보니까 5, 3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죠? 8은 5, 3으로 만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5, 4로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4, 4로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게 8을 만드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12를 만드는 경우는 6, 6밖에 없겠네요. 자, 일단 간단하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4를 만들 수 있는 경우 중에서 A, 즉 왼쪽에 있는 전등이 두 칸을 움직이는 건 동일하지만 그걸 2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1, 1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럼 1, 1로 움직이면 오른쪽 전등은 하나의 수만 써야 되고요. 4가 4로 가기 위한 숫자는 4밖에 없을 겁니다. 이럴 때는 그래서 1, 1, 4의 경우가 가능해서 일단 누를 수 있는 모든 숫자의 그 어떤 조합이라고 하죠. 그걸 주로 제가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요. 요거 하나 고민해 보시죠. 1, 2, 5의 주사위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랑 5, 1, 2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의 수는 순서가 다른데 우리가 지금 전체 경우를 순서를 다른 경우를 다 인정을 해서 셌기 때문에 요것도 요거 순서를 섞는 경우의 수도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저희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순서 섞는 경우 3팩토리얼을 곱해 주셔야겠죠. 저희가 표시를 좀 하겠습니다. 요런 형태, 서로 다른 세 개가 나온 형태가 하나, 둘, 셋, 넷, 여기 다섯, 네, 5개가 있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저 녀석은 3 factorial, 즉 6이 5개가 있는 그런 조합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AA, B꼴 있죠? 둘, 셋, 넷, 전 아닙니다. 다섯, 여섯, 일곱. AA, B꼴. 자, 요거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일 거예요. 카운팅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게 7개가 있기 때문에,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3 경우의 수 세 가지를 7번 카운팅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666은 한 가지고요. 2, 2, 2도 한 가지니까 그냥 낱개로 2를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모든 경우의 수고요. 전체 경우의 수는 6의 세제곱 아까 216으로 구했기 때문에 얘가 해당하는 확률이 되겠죠. 계산하시면 216분의 30, 23이니까 53이 되어서 약분은 안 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확률 P분의 Q의 합은 269가 되겠습니다.